오늘은 우리 아들의 돌 촬영 날입니다. 지금 오랜만에 4개월 만이지? 5개월 만인가?
뭐가?
호치민을 나가는 거?
처음 나갔지?
요 베트남 넘어와서 격리 있을 때 호치민 있고 4월 말 5, 6, 7, 8, 9, 10, 우와, 7개월 만에 호치민을 나갑니다.
그게 4월이니까는 7개월 지났네.
여기 보이는 제 와이프와 여기 보이는 다음 주에 드디어 돌을 맞이하는 저희 아들의 촬영을 나가는 길입니다. 어제 잠을 안 자서 촬영이 제대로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우선 호치민을 출발해 보겠습니다.
Bây giờ đi Hồ Chí Minh ở quận nào? Quận 1 hả?
Quận hai, quận hai, 야, Thảo Điền.
Quận 2. Thảo Điền.
코로나로 인해 감금되어 있을 당시 언제 한번 나가볼 수 있을까, 내년까지 집에 감금되어 있어야 하는 건 아닐까 걱정했는데 이렇게 나갈 수 있는 날이 오니 사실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이대로 점점 더 나아져 내년에는 한국 땅을 밟아봤으면 좋겠네요.
신발 벗고 가야 되나?
한 사람 그 깜짝 요 그런데 이거인데 제가 이걸로 서비스 그 엄마 애기 세 번째 다섯 번 다섯 먼저 열심히
네, 그거 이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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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미혼 사진이야. 이건 결혼하자마자 찍은 거.
지금 올라가서 애기 의상 먼저 고르는 거예요.
네. 애기 의상 고르네. <laughs>
배고파서.
아, 네. 이제 하나 화장하세요.
응.
지금
이거 어딘가 싶어.
응.
이거 동영상 찍고 있어요.
네.
응.
나중에 크면 보여주려고.
한옥에서 돌잡이도 되죠.
네?
한옥에서 돌잡이.
돌잡이 이거 예, 있어.
예, 고르는, 예.
아, 찍으면 안 되네?
예, 원래 안 되는데 애기만.
아, 네네.
예.
<laughs> Ông cười dễ thương lắm. Ừ. <laughs> Gõ đâu? Ừ. Chú nói chú đây nè.
촬영을 다 마치고 전체적인 모습을 담기 위해 밖에서 천천히 하나하나 찍어봤습니다. 택시를 타고 찾아가는데 밖에서 간판이 풀에 다 가려져 있어 제대로 안 보여 한 번만에 찾지를 못했습니다. 일부러 저렇게 해 놓으신지는 몰라도 조금만 잘 보이면 찾아갈 때 더 쉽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2군 타오디엔 리버가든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고 주소를 찍어서 제대로 안 나오시는 분들은 리버가든을 찍고 오시면 보다 쉽게 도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아기 컨셉 3가지와 가족 촬영 컨셉 1가지, 총 4가지 컨셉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가격은 사실 로컬 스튜디오보다 비싸긴 합니다만 촬영 배경이 되는 종류도 다양하고 특히나 로컬 스튜디오에 없는 한국 배경이라든지 한복이 있기에 당연히 저희는 이곳을 선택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바깥의 야외 촬영 장소인데요. 야외 촬영 장소는 그렇게 크지 않고 가족 촬영할 때 야외에서 찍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직원분들의 친절함과 스튜디오의 깔끔함, 최종 사진 원본을 받아본 후에 그 돈이 사실 정말 하나도 아깝지 않았습니다. 스튜디오는 총 3층으로 되어 있었고 들어가기 전에 앞서 저 신발장에서 슬리퍼로 갈아 신고 입장을 해줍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실내에 안에 메이크업 그리고 의상실 모든 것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저희도 혹시나 신발이 맞는 게 없을까봐 신발을 챙겨갔는데 각 사이즈별로 신발과 의상이 다 있어서 저희가 챙겨간 신발은 굳이 신지 않고 촬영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모르는 아저씨랑 잘 노네. 크크.
Cắt cưa đi.
사진 촬영을 다 했습니다. 예, 고생했어. 아빠 안아줄까? 시계. <laughs> 콩권 아빠.
유튜브 하는 걸로 채널 가르쳐.
응?
유튜브 하는 거 물어보는데.
네, 나중에 올리는.
제 채널 이름 뭐예요?
떵깡이라고. 예, 떵깡 TV. 엄청 인기 많아요.
제가 신청할게요.
네. <laughs> 계산하고 있습니다. 통장에 돈이 나가는 소리가 들립니다. <laughs> 서준이 아빠 바꿀래? 타이도이? 타이도이 아빠? <laughs> 아, 아이고 침범먹이네.